네, 지금 이 화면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이제 포크레인이 들어와 가지고 땅을 이렇게 평평한 곳에서 파이프가 들어갈 자리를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다 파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첫날이, 첫날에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죠. 물론 이전에는 이제 보여셨, 보이셨는 것처럼 이제 다육식물 온실이 지어지는 그 공간은 이렇게 평탄이 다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고 계속 이렇게 파이프 차가 들어와서 파이프가 이제 다 내려졌다가 이렇게 파이프가 기둥이 될 곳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자리를 잡아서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음, 포크레인이 딱 들어와서 땅을 파가지고 그 기초석이라는 것을 어, 그 파이프 밑에 이렇게 시멘트를 만들어 가지고 기초석을 이렇게 세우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이렇게 이제 계속 만들어져 가고 어, 파이프가 이제 다 서고 이제 위에 이렇게 일자로도 쭉 이렇게 가로축이 이제 조금씩 만들어졌죠. 네, 그러고 둘째 날이네요. 네, 둘째 날에도 이제 파이프가 다 섰는 것을 이제 중방이라고 하죠. 중방이 이제 비닐하우스 위에 이제 진짜 완전 가로축이 되는 그런 것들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잘 보시면은 뭐 저도 이렇게 멀뚱멀뚱 막 서서 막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실 거예요. 네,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일시정지 해가지고 제가 서 있는 그 모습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이렇게 또 이제 해가 다 넘어가면서 이틀날이, 둘째 날이 벌써 다 지나가서 이제 짐을 싸서 나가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 셋째 날 아침이 밝았죠? 네, 또 이렇게 이제 막, 아, 이걸 보니까 셋째 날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초석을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여기 앞에 세, 시멘트 포장이 보이네요. 아, 네, 그렇네요. 네. 잠시만. 어, 네, 이제 넷째 날에는 이제 방풍벽이라고 하죠. 네, 이제 비닐하우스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둥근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방풍. 큰 바람이 불었을 때 이렇게 바람이 타고 올라가게끔, 바로 맞바람을 일자에 쳐서 팡 치는 게 아니라 바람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끔 하게끔 이렇게 둥글게 만드는 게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사진을 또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 부분까지 했고 천장까지 했고, 네, 이제 또 다음 날이 되어 가지고 네, 이제 이렇게 하고 있네요. 네, 앞에 미니 포크레인 타고 잠시 왔다 갔다 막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이날에 제가 미니 포크레인 타고 앞에 이제 작업들을 하고 다녔는 것 같습니다. 오, 네, 이제 이렇게 천장까지 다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니까 오, 딱 비닐만 씌우면 이제 비닐하우스가 완성이 될 것만 같죠. 네, 이제 이번에는 이렇게 뭐 중간에 보시면은 차가 왔다 갔다 거리죠. 이 차가 이제 그 빗물, 빗물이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도록 그런 철판을 이렇게 쭉 내미는 그런 작업을 하더라고요. 네, 이제 차가 와서 이렇게 기계로 쭉 밀어넣는, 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음, 사실 이제 또 이러고 나면은 어, 막 눈에 보이게 좀 막 드라마틱하게 뭔가 또 막 바뀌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제일 위에 이렇게 뭔가 부엉이 집처럼 생겼는 것을 이렇게 만드는데요. 어, 이제 저거는 이제 일중, 일중 개폐기, 천장 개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기가 이렇게 제일 위로 모여 가지고 제일 위에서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가게끔 하는, 네, 그런 개폐기를 만들었네요. 오, 네, 이제 정말 좀 해가 뜨고 나니까 완성이 코앞으로 다가왔는 듯한 모습이 보이네요. 여기 앞쪽부터 지금 그 비닐같이 이제 좀 뭔가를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네, 저 포크레인도 접니다. <laughs> 저는 저때 이제 전선을 묶는다고 포크레인을 들고 와서 이제 전선을 묶는 작업을 했었는 것 같아요. 이제 비닐을 씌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막 개폐기도 이제 왔다 갔다 하고 그러죠. 네, 이 비닐을 씌우는 거는 저도 이게 보면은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이 비닐이 크기 때문에 한 방에 이렇게 씌우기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람이 최대한 없는 날 이런 것들을 일기예보를 잘 확인을 하셔서 이제 그 하우스 짓는 이제 공사하시는 선생님께서 이제 비닐 씌우러 오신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비닐하우스를 다 씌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짜잔!